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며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여 무서워하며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늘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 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성령의 임재 속에서 예배드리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크신 응답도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그 믿음의 본질과 연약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베드로가, 정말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보고 두려워해서 물에 빠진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 역시 보여진 상황에 따라서 흔들릴 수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붙잡아 주신 걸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신다는 그런 위로의 메시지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세상의 상황과 감정에 좌우되지 않고 주님을 향한 신뢰에 기초하되 우리 연약함도 인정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겸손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에 대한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세 가지의 포인트에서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세 부분을 같이 살펴보시면서 현재 나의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은 항상 기도가 앞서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든지 항상 기도가 앞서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열정도 있어야죠. 필요하죠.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기도가 앞서야 됩니다. 22절, 23절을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자기보다 앞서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으며 그리고 제자들을 보낸 후 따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누가 먼저 건너편에 도착을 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가는 배가요, 육지에서 수리나 멀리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바람이 거스리는 거센 물결로 인해서 고난도 당하고 건너편에 도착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놀랍게도 그 풍랑을 뚫고 바다 위로 건너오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재촉해서 아니 먼저 배를 타고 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풍랑이 일고 그렇습니까? 제가요, 그 재작년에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보았는데 과연 이곳이 이 갈릴리 호수가 참 잔잔한데 소용돌이를 치는 곳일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아주 잔잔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를 연구하는 고고학자들은요, 그 당시 시대의 지형적으로 봤을 때 풍랑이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갈릴리 호수 주변으로요, 헐몬산의 거센 북동풍과 지중해의 거센 남서풍이 깊은 협곡 아래 그 갈릴리 호수에서 만나서 언제인지 모르지만 종종 소용돌이를 일으킨다는 그런 분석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왜 풍랑이 있는지 언제 풍랑이 일지 모르는 그런 지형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영적인 상황으로 적용해 보면은 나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뜻대로 나아간다고 하지만은 그것을 방해하는 공중권세 잡은 방해자들이 늘 즐비에 있어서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라면은 벌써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다 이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나는 예수님을 잘 따르고 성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걸어가지만 한번 그동안에 적어도 캐나다에 오신 삶을 돌아보시면 마냥 순탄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인생에 있어서 무슨 일이든 먼저 시작하면 먼저 쟁취하고 성공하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는요, 비즈니스도 먼저 돈이 될 만한 아이템을 재빠르게 하든지 업그레이드 해야지 사업도 성공한 것도 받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경제적인 부분에서 재빨리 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정보에 밝다고 할지라도 지금 시대 어떻습니까? AI 시대에 급변하는 이 시대 속에서 이제는 그게 성공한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물론 당연히 근면 성실도 필요합니다. 기본이죠. 성실하게 꾸준히 해야 하는 자에게 이기지 못한다고 하지만 이것도 역시 인간적인 관점입니다. 본인은 열심히 사업장을 일궜는데 어느새 옆에 동일 업종에 들어오니까 아니 갑자기 건물주가 이제 정리하러 나가니까 금방 어려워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것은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일에 앞서서 진행 중에도 ing 중에도 마무리할 때까지도 주님 앞에서 무릎 꿇고 겸손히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도, 운영 중에도, 누구를 만날 때에도, 매일 운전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업과 일터에 앞서서, 일을 하기 앞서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 누구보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의 은혜와 성령의 지혜를 주지 않고서는 절대 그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다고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지 않으면 언제 사고를 당하고 언제 사기를 당할지도 모릅니다. 사회일도 마찬가지며 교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름 열심히 맡겨진 어떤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데 이상하게 어느새 지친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요, 물어볼 것도 없이 기도 없이 내가 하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면은 뭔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인간적인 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정 내 일은 더욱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에 감정적인 게 앞서서 섣불리 말을 하거나 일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욱더 하나님께 아뢰야 됩니다. 가정의 어떤 관련된 일도 기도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역대 요즘에 보시면요, 가장 강력한 그 이민법으로 인해서요, 한인 커뮤니티에도요, 아마 모르지만 순차적으로 영향이 있을 것이며, 강대국 미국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우선주의로 인해서 피해가 고스란히 캐나다 및 대한민국에 전달되어 올 경제적 어려운 시대가 그냥 누구나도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미래가 예측되기도 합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기도밖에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의 도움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코비드 시기 때도 그러하였지만 자연재해뿐 아니라 경제적으로 인생 속에서 계속적으로 닥쳐오는 환난과 고난 속에서 우리는 기도의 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기도의 양이, 그 기도의 제단이 쌓여야 합니다. 가정의 기도의 제단도 쌓여야 하는 것뿐 아니라 더 큰 건 교회의 기도의 제단이 쌓여야 됩니다. 저는 특별히 더 나아가서 적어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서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이 믿음의 가족들에게 선한 부탁을 드립니다. 부디 소중한 각자의 시간을 내셔서 주님의 몸된 성전에 나오셨으면 만민의 기도한 집이 교회예요. 더욱 기도의 제단이 쌓일 수 있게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본인의 기도와 중보 기도가 근본적으로 잘 응답받아야 되잖아요. 잘 응답받기 위해서는요, 교회에 영적으로 기도의 제단이 쌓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이곳에, 이 가정에, 이 속회에, 이 선교에, 일터에, 사업장에 곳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허락이 떨어져서 내려야 됩니다. 주님, 우리의 주님의 제자 교회에 기도의 제단이 쌓이게 하옵소서. 이 한마디라도 진실되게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제단이 더 높이 쌓여야 하늘나라의 금영로가 되어서 더 수월하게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보혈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교회 내 기도의 제단이 쌓여야 여러분들이 여기 교회에 나와서 아닌 집에 돌아가셔서 골방에서 기도하실 때, 지하에서도 기도하실 때 더 수월하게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 세움도 마찬가지로 각자의 거룩한 성전들의 기도가 하나씩 하나씩 쌓여야 인간의 계획과 뜻이 아니라 최고의 영광 받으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성전의 발걸음이 오실 때마다 귀한 발걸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가장 베이직인 교회의 기도니, 교회의 그 기도의 제단이 쌓이는 기도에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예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래요. 옛사람의 그 시절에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때로 아쉬움도 있고 잘못도 있고 부족함도 있어요. 그러나 그 옛사람의 시절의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태산을 넘어서 험곡을 넘어서 창파에 띄운 배처럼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제자들이 처음에 보곤요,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27절 말씀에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인생 속에 때때로 말 못할 고난의 진행 중일지라도 예수님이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데 말씀을 의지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두려움을 떨쳐야 됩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를 지금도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방황 속에서 건져내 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도 역시 수제자 베드로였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리더는요, 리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전 제가 교회에서 사역했을 때 이제 교회 내 직분자분들과 함께 심방을 다닐 때마다 늘 그렇게 얘기해요. 본인은 늘 부족하다고 표현하지만 아니에요. 그래도 리더는 리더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는 용기 있는 리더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베드로는요, 그 두려움을 이겨내며 28절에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말하자 29절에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예수께로 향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요, 참 베드로의 그 전진하는 믿음이 참 대단합니다. 다른 제자들은요, 어떻습니까? 아직도 두려움이 있는 반면에 베드로는 용기를 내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참 높게 살 만한 그런 믿음입니까? 그런데 그러나 한편으론 인간의 용기는 또한 한계가 있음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넘실거리는 파도를 보고 물속에 빠져 들어간 것입니다. 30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즉 살려달라고 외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31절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베드로는요, 12제자 중에 누가 거기 물 위를 뛰어듭니까? 그래도 가장 용기 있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도 결국 그러한 수제자도 결국 큰 바다의 물결 속에 겁을 지고 빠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인간 중 그 누구라도 깊은 마음속에 두려움의 존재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이 정도면 괜찮다고 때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은 아직도 저 큰 산을 옮길 만한 겨자씨만한 믿음도 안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 앞에서 더욱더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을 살아가시면서 나름대로 세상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을 찾으려고 하지만요, 진정한 평안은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부터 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만이 우리의 진정한 평안이자 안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라도요, 오직 예수님을 찾아야 하며 예수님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진정한 목자로 모실 때만이 우리는 정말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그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아직 구원의 여정에 참여하면서 한 발자국씩 나아가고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천국문을 입성하여서 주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아직도 걷고 있는 순례자입니다. 따라서 주님을 향해 전진하면 전진했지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아직도 하나님 나라 갈 길도 먼데 힘들다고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 유혹에 넘어가 즐길 걸 즐기며 옛 습관을 다시 저지르면 언제 믿음의 성숙이 생기며 언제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받으며 예수님의 경건의 능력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주님이 주신 영원한 안식처와 피난처 그 천국을 향해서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사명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본인을 비롯하여서 우리 온 가족이 부단히 말씀과 기도 속에 늘 영원히 깨어서 함께 주님과 걸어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오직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실 베드로의 신앙이겠지만 그래도 대단해요. 제자들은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난리 났는데 베드로는 용기를 내어서 28절 29절 보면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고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 갔습니다. 그 혼비백산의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 캄캄한 새벽의 미명에 주님께로 향하여서 물 위를 걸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몇 발짝 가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30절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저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국 나를 명하사, 어떻게 보면요, 나를 명하사, 하나님께서 오란 게 아니에요. 엄밀히 보시면요, 나를 명하사, 베드로가 먼저 원했어요. 나의 의지로 갔지만은 바다 위에 빠진 것입니다. 여기서 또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부로서 여러분 베드로는요, 여러분 베드로 그 갈릴리 호수의 성지순례 가면은 베드로 집이 잘 사는 어부여서 가난한 어부가 아니에요. 그 집에 보면요, 장모 댁에 보면은 거기 이제 그런 장모님 댁이라는 그 전승에 있는 집에 가면은 여러 배척에 있는 그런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잔뼈가 굵은 그 당시에 대단한 베드로였을 거예요. 그런 잔뼈가 굵은 어부인 베드로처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에 이제 연륜이 쌓여갈수록 교회 생활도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잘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나의 의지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했어. 내가 무슨 봉사를 했어. 내가 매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새벽 기도했어. 등등 무엇인가 자신의 신앙을 더욱 내세웁니다. 물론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다 대단하지만 하나님이 그 중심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겸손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교만해져 시험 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결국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다에 빠진 것입니다. 시험과 환난이 오면은 결국 바다에 빠지는 신앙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나의 모든 삶 속에서 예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허락이 떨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나의 의지와 나의 생각과 앞서 나간다 먼저 행할지라도 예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내 지금 처한 상황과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핍박과 조롱과 어떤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명하시면 목숨 걸고 하는 그런 믿음까지 주님은 바라보고 계시고 지금도 기대하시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지고 소리질러 이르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고백하였을 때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도 그러하며 직분자들도 모든 그리스도를 다 그렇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어찌 나의 깊은 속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각자의 진실된 신앙을 보시고 그 믿음의 레벨만큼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주는 것이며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이 다 우리 마음대로 되십니까? 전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랬다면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실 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마음 먹은 대로 이곳에서 부하고 캐나다 드림을 이루었을 테니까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것은 여호와시니라. 우리 인생살이도요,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하며 절대 놓쳐서 안 될 구원도요, 나의 어떤 인간적인 열심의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절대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갈 길을 더하게 도와주시고, 어떤 사업장 운영할 때, 일터를 운영할 때 성령의 지혜를 부어주시고, 자녀와 자손들이 학업과 어떤 일을 감당할 때 성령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그 학업을 통해서 그 앞길에 은혜 내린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하는 심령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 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나의 인생 모든 총체적인 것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허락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명하사가 아니라 예수님 말씀하옵소서, 예수님 말씀대로 목숨 걸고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정말로 말과 마음이 일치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최종 목표인 생명을 살리는 구원은 오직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 안에 예수님이, 예수님 안에 내가 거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며 예수 영 성령을 사모하사 간구하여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야 합니다. 그 성령의 은혜 가운데 나의 만족과 욕심을 쫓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경건의 능력은 그 자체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참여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 나의 육체는 흙으로 돌아갈 것이요 거룩한 영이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대한민국, 캐나다, 강대국 미국을 비롯하여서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시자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온 우주 만물의 창조자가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 영 성령을 사모하셔서 성령에 충만하신 가운데 예수님을 온전히 믿어가지고 이 모든 상황을 예수님의 말씀과 음성에 순종하며 또한 승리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올 한 해도요 계속하여서 변함없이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실 때 점차적으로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의 믿음의 결실이 풍성히 맺히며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이 땅에 기름진 하나님의 도우신 축복도 더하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